이 바이크의 가장 중요한 가격, 할리 데이비슨에서 나온 브레이크아웃 114 모델입니다. 1868cc고요. 연식은 2022년식입니다. 주행거리가 26,800km 탔습니다. 옵션은 블랙박스 2채널, 엔진 가드, undercowl, RNS 흡기, 스컬 발판, 스컬 footpeg, front 깜빡이, 스컬 핸들 그립, 스컬 사이드 미러, drag bar 핸들, 알루스 핸드폰 거치대, 주유캡, 번데기 시트, 반스 풀배기 머플러 구조 변경되어 있습니다. tandem 발판, rear 휀다, rear 깜빡이, 번호판 대 사이드백, 260 타이어 광폭으로 들어가 있고요. 기어봉, 체인지 기어, 플러그 선까지 옵션 비용이 1200만원 이상 들어가 있습니다. 신차 금액이랑 옵션비 포함해서 약 5천만원짜리 바이크입니다. 저희 오매단에서는 받을 만큼만 이야기하겠습니다. 네, 오토바이 매매단지 오매단 대표 박원진입니다. 네, 저희 오매단 유튜브 채널에서는요, 중고 오토바이 판매, 매입, 위탁 판매까지 체계적인 시스템으로 신뢰와 정직을 바탕으로 구독자분들에게 다가가겠습니다. 오토바이는 오매단 믿고 맡겨주십시오. 외관 및 튜닝 파츠 한번 보겠습니다. 보기 전에 전체적인 느낌을 한번 보겠습니다. 올리브 그린 브레이크아웃 114 모델입니다. undercowl이랑 rear 휀다까지 전부 다 할리에서 직접 만들어서 나온 겁니다. 다 할리 정품으로만 들어가 있습니다. 옵션비가 1200만원 이상 들어가 있습니다. 제가 하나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 앞부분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전면부에는 LED 라이트 신형이 적용되어 있고요. 바로 이쪽에 보시면 블랙박스 2채널 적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앞타이어 한번 보겠습니다. 앞타이어 사이즈가 130 사이즈입니다. 21인치 캐스팅 휠이 들어가 있습니다. 싱글 디스크에 ABS 장착되어 있는 모델입니다.
바로 뒤쪽에 보시면 엔진 가드 옵션으로 장착을 했고요. undercowl도 이것도 옵션으로 장착을 했는데 올리브 그린 색상을 맞춰가지고 할리에서 전부 다 만들어져서 나오는 겁니다. 바로 뒤쪽에 한번 보겠습니다. 뒤쪽에 스컬 발판 그리고 스컬 footpeg 옵션으로 장착을 했습니다. 흡기도 알레니스 흡기로 장착을 했습니다. 114 엔진이고 1868cc 밀워키 엔진이 들어가 있습니다. 볼트 하나 녹슨 부분 없고 굉장히 관리가 잘 돼 있죠. 바로 이쪽에 보시면 기름탱크도 찌그러지거나 하자 같은 거 전혀 없죠. 굉장히 관리가 잘 돼 있습니다. 그리고 앞쪽에 살짝 보시면 여기 스컬 제품으로 사이드미러도 옵션으로 장착이 돼 있고 프론트 깜빡이도 옵션으로 장착되어 있습니다. 깜빡이 한번 켜봐 드릴게요. 보시면 이렇게 프론트 깜빡이도 옵션으로 장착을 했습니다. 핸들도 드랙 바로 옵션으로 추가를 한 거고요. 스위치 뭉치랑 스위치 깨끗하죠? 마스터 실린더 부분도 굉장히 깨끗합니다. 핸들 그립 스컬 제품으로 튜닝이 들어가 있고 사이드미러도 제가 스컬 제품으로 튜닝이 들어가 있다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리고 핸들바 역시 깨끗합니다. 계기판 쪽도 깨끗하고요. 반대편에 보시면 알루스 핸드폰 거치대 옵션으로 장착되어 있습니다. 핸들 그립은 스컬 제품, 사이드미러도 스컬 제품, 그리고 프론트 깜빡이까지 튜닝이 들어가 있습니다. 기름탱크 위쪽에 한번 보겠습니다. 기름탱크 위쪽이 굉장히 깨끗합니다. 관리가 너무 잘 되어 있습니다. 주유캡 옵션으로 장착을 했습니다. 시트 한번 보겠습니다. 시트도 옵션을 했습니다. 번데기 시트고요. 위에는 벨벳 재질로 옵션을 했습니다. 뒤에 휀다도 전부 다 옵션을 한 겁니다. 이거 할리에서 다 만들어져서 나온 거고요. 그리고 테일등이랑 리어 깜빡이까지 다 옵션으로 튜닝이 들어가 있습니다. 머플러는 반스 머플러 풀배기로 들어가 있습니다. 구조 변경이 돼 있습니다. 원래는 풀배기가 구조 변경이 안 되는데 딱 나오자마자 풀배기로 구조 변경을 했습니다. 정말 이런 바이크 찾기 힘듭니다. tandem 발판 스컬 제품으로 옵션 튜닝을 했습니다. 그리고 뒷타이어 한번 보겠습니다. 뒷타이어 사이즈가 260 사이즈 광폭으로 튜닝을 했고요. 18인치 캐스팅 휠이 들어가 있습니다. 싱글 디스크에 ABS 장착되어 있는 모델입니다. 바로 뒤쪽에 보시면 번호판대도 옵션으로 장착되어 있고 블랙박스 후방 카메라도 옵션으로 장착되어 있습니다. 사이드백 할리 정품으로 옵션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역시 tandem 발판 옵션으로 장착되어 있습니다. 위쪽에 보시면 시택 충전기 선, 그리고 열선 조끼선 옵션 들어가 있고요. 스크리밍 이글 플러그 선도 옵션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기어봉도 옵션 들어가 있고 발판, 체인지 기어도 전부 옵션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이 바이크의 옵션 비용만 1200만 원 이상 들어가 있습니다. 알리바리 하나도 없고요. 할리 정품 튜닝 파츠로만 다 튜닝을 한 겁니다. 1200만 원 이상, 그리고 신차 금액이랑 옵션비 포함해서 약 5천만 원짜리 바이크입니다. 이제 하자 및 데미지 한번 보겠습니다. 우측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우측 레바 끝에 살짝 찍힌 자국이 있습니다. 그립 끝부분에도 살짝 찍힌 자국이 있고요. 사이드미러 끝부분에는 깨끗합니다.
그리고 엔진 가드 끝부분에도 살짝 찍힌 자국이 있습니다. 발판 끝부분에도 살짝 찍힌 자국이 있고요. 머플러 쪽에는 깨끗합니다. 머플러 쪽에는 굉장히 깨끗하고요. 발판 쪽에도 깨끗하고 뒤쪽에도 깨끗합니다. 우측으로는 어꿍 정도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좌측은 제자리 꿍조차 없습니다. 당연히 사고 차량이 아닙니다. 저희 오매단에서는 사고 차량 절대 판매하지 않습니다. 키로수 조작된 차량도 판매하지 않습니다. 엔진 미션 꼼꼼하게 점검한 후에 출고해드립니다. 혹시나 엔진 미션 쪽에 이상이 있을 경우에는 전국에 협력업체가 있습니다. 집 근처에서 편안하게 AS 받으시면 됩니다. 앞뒤 타이어, 브레이크 패드는 30% 이하 전부 교환을 해서 출고해드립니다. 이 바이크 같은 경우에는 앞 타이어는 교체를 해서 출고해드리겠습니다. 엔진 오일은 기본적으로 교체해서 출고해드립니다. 오토바이의 가장 중요한 5가지를 책임지고 판매하기 때문에 오토바이는 오매단 믿고 맡겨주시길 바랍니다. 이제 시트고랑 동영상 한번 보겠습니다. 제 키가 신발 신고 170입니다. 170인데 뒤꿈치가 양발이 편안하게 땅에 닿았습니다. 무릎까지 접힌 걸로 봐서는 키가 167 정도 되시는 분도 충분히 타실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포지션 자체가 뻗어야 되는 포지션이기 때문에 키가 170 이상으로 제가 타는 거를 추천을 해드릴게요. 무게는 할리기 때문에 무거운 편입니다. 무게는 300kg 초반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무거워야지 주행 중에 안전하다. 다들 아시죠? 핸들 포지션은 드랙 바입니다. 드랙 바고 시내 주행은 좋고 장거리 투어용으로는 어깨라든지 허리가 아플 수가 있습니다. 왕복 한 100-200km까지는 정말 재밌게 탈 수 있는 바이크입니다. 초보자 입문자 탈 수 있습니다. 오토바이 무게만 버틸 수 있는 분들이면 충분히 초보자 입문자도 탈 수가 있습니다. 중급자 이상인 분들은 세컨용으로도 많이 찾으십니다. 머플러가 반스 머플러입니다. 소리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이 바이크의 가장 중요한 가격, 할리 데이비슨에서 나온 브레이크아웃 114 모델입니다. 1868cc고요. 연식은 2022년식입니다. 주행거리가 26,800km 탔습니다. 옵션은 블랙박스 2채널, 엔진 가드, undercowl, RNS 흡기, 스컬 발판, 스컬 footpeg, front 깜빡이, 스컬 핸들 그립, 스컬 사이드 미러, 드랙 바 핸들, 알루스 핸드폰 거치대, 주유캡, 번데기 시트, 반스 풀배기 머플러, 구조 변경 되어 있습니다. tandem 발판, rear 휀다, rear 깜빡이, 번호판 대 사이드백, 260 타이어 광폭으로 들어가 있고요. 기어 봉, 체인지 기어, 플러그 선까지 옵션 비용이 1200만원 이상 들어가 있습니다. 신차 금액이랑 옵션비 포함해서 약 5천만원짜리 바이크입니다. 이 영상이 도움되셨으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 오매단에서는 받을 만큼만 이야기하겠습니다. 3,300만원까지 드리겠습니다.